원주민들이 하는 데라고.
오는 데다가 자연산 도다리에다가 여기 청어에다가 네, 팔만 원에 칠만 원, 칠만 원 주시라고.
칠만 원? 아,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싼데 마시라고 요것도.
멍게, 멍게 한 두 개 더 주세요.
설악산 <laughs> 신행사는 아직도 벚꽃이 한창인 서울은 다 떨어졌는데, 아, 만개금성 케이블카가 올라가고 있어요. 설악산 국립공원 저번 달에 구경 왔었는데 오늘은 골프 치러 왔어요. 아, 지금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거하게 하시나요? 돈을 많이 찾으시는데. <laughs> 한 달 전하고는 완전 다르다. 잔디가 다 나왔네. 일본어 선밸리. 현재까지 날씨 아주 좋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잘 굴렸는데. Good shot! Good shot! 어, nice approach. 어, nice on! Good shot. 오, good shot. 정말 잘 맞았는데, 방향이. 야, 이렇게 안 왔거든? 아.
Good shot!
오, 잘 맞았어.
선밸리 너무 널찍하고 비 온다고 그랬는데 비도 안 오고 바람도 살랑살랑 날씨도 좋고 good shot. 오늘 샷도 잘 맞고 Good shot! Good shot! 빗소리가 좋다.
그러니까 빗소리가 너무 좋죠.
네, 운치 있다, 운치 있어.
이게 여기 그거 있어 소리에서. 응.
오, 치고 선밸리 리조트. 어, 여기 결혼식도 하나 보다. 따봉.
육삼일 이쪽.
아, 예.
아, 네.
오, 감사합니다. 골프장 view. 방이 두 개나 있어요.
아, 방이 두 개예요?
예.
저번에 왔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아니, 이렇게 돼가지고 방이 두 개야.
맞다, 맞다.
골프장 view.
목욕장 뭐 출발한다고 그래가지고 뭐 뭐 뭐. 이게
있는 거야, 바람 소리.
네, 네, 맞아요.
오늘 이튿날 아침에 조식 해장국, 얼갈이 해장국 먹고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오늘은 어제 나, 날씨가 그냥 아주 파란 하늘에 너무 삼백팔십 미터. Wow. Nice. Good shot. 어. 야.
오. 샷! 야, 지웠다.
아, 괜찮아요? 고객님, 출판 건강보다 조금 더 볼게. 이쪽에도 끝에가 있어서.
아, 빠졌다. 오. 샷.